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서해 먼바다 인근에 풍랑특보가 발효됐습니다. 다행히 해제는 금방 될 텐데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모두 해제되겠습니다. 그러나 제주도 앞바다와 남해안 일대에는 다시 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어 계속해서 최신 정보 주시하셔야겠습니다. 전국에 비가 내리기 시작한 토요일입니다. 이번 비로 인해 그동안 지속되던 황사와 미세먼지는 차츰 해제되겠습니다. 해황 보시면 전반적으로 그리 나쁘지 않겠는데요. 다만 목포와 모슬포에서는 파고 다소 높겠고요. 모슬포는 바람 또한 강하게 불겠습니다. 해황이 가장 불안한 모슬포 먼저 보시죠. 이미 비가 내리기 시작한 모슬포의 하늘은 잔뜩 흐린 데다 강한 바람으로 인해 화면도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연안에서 멀어질수록 해황은 더욱 거칠어지겠습니다. 인천은 전해상에서 가장 안정적이겠는데요. 파고 잔잔하겠고 바람도 가볍게 불어오겠습니다. 다만 인천도 오후에는 비가 소량 내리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포로 가봅니다. 멀리 있는 크레인도 잘 보이는 게 날은 흐리지만 시야는 선명합니다. 하지만 파고가 다소 높을 것으로 예상돼 해상활동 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진도에서 오전 아홉 시 이후에 나타나는 고조는 아침 아홉 시 삼십 분경 이백구십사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오후 네 시경이 되면 약 구십 센티미터까지 해수면이 낮아지겠습니다. 조류정보는 속모수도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아홉 시 이후 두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는데요. 그중 세기가 가장 빠른 때는 오후 한 시 이십 분경입니다. 세기는 이 점 오 노트 동북동 방향입니다. 끝으로 항행통보 정보입니다. 남해안 외나로도 인근 해역에 사설 항로 표지가 신설됐습니다. 표지명은 외나로도 남서방 고위 등부표이며 광달거리 칠 해리 황망대형의 구조입니다. 사월 사일부터 공사구역 표시용으로 설치됐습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